그러니까 저 세균 저거 또, 또 저 구충제 또 먹여야 되고요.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음. 아, 아. 자, 또 갑작스럽게 또 컴퓨터가 또 속썩이네요. 자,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들려요? 예, 노도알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참말로. 예. 아이고, 예, 분재박사님 반가, 예, 오셨고요, 다시요. 네, 정현성님 어서 오십시오. 네, 세원학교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이고, 또 훈, 훈련까지 하네요. 추운, 아, 저기 추운 겨, 겨울이라겠다. 더운 여름에. 예. 겨울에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예. 아니, 컴, 컴퓨터, 저 뭐냐, 새로 돈 많이 들여가지고 세팅했거든요. 아이고, 참말로. 여기에 지금 환경이 안 좋아서 그래요. 예. 컴퓨터를 진행할 수, 저기, 장기적으로 사용하면은 안 좋은 환경이라서, 예. 예. 자, 자, 조금 뭐 하시더라도, 지루하시더라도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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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까지 뭐 한 십 분이면은 많이 들어오실 것 같기도 한데요. 곧 들어오실 것 같아요. 예.
오십 명 들어왔어요.
예?
오십 명.
벌써 오십 분 들어오셨어요? 아이고, 금방 들어오시네요.
예, 월요일에 동막골에 있습니다. 노도알님. 네, 오십시오. 네. 네, 월요일 날은 뭐, 예, 제가 그, 예, 요번, 이번 주는, 예, 이번 주는 제가 뭐, 뭐냐, 배송 관계 문제로, 예, 동막골에서 꼼짝 못 합니다. 네. 네, 그때 뵙, 월요일 날 뵙도록, 월요일이면 내일이잖아요.
아니요, 다음 팔월 사일 다음.
아, 팔월 사일이요? 아, 팔월 사일 월요일, 잠깐만요. 팔월 사일? 아, 다음 주 월요일이요? 네, 다음 주 월요일도 아마 특별하지 않으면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사장님들 더운데 들락날락 하면서 이렇게 땀내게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 들어오십시오. 예, 그러십시오. 문자 먼저 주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호시아나 분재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 고생 많으시네. 이 더운데 분재를 더우니까 낮에 못 하시고 밤에 옮기셨군요. 지금 저는, 저희는 그 컴퓨터가 다운돼 가지고 지금 재부팅 하느라 오 분 전에 다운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호시아나 분재님, 예. 호시아나, 호시아나 분재님이 <laughs> 오늘 고생하셨다고 얼굴 표정에서 이렇게 나오네요. 네. 호시아나 분재님. 예, 사장님 고생하셨겠는데요. 사모님도 고생하시지만은 그 뭐냐, 사장님이 힘 쓰시잖아요. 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아, 이모티콘을 잘못 누르셨구나. 네. 자, 네. 아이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요, 컴퓨터가 좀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예, 더, 너무 더우니까 이 하우스잖아요. 그러다 보면 너무 그 더운 그 상황에서, 아, 아, 그러셨어요?
이사했어. 여기 갖다 줘.
안경태님. 네. 예, 갑자기, 갑자기 그 뭐냐, 그 컴퓨터가 튕겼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갑자기. 그리고 손도 안 댔는데 다시 또 재부팅 돼가지고, 예. 그렇죠. 오늘 같은 날을 뭐 그 이사한다는 것 자체가, 예, 예, 죽으려고 각오하신 거지. <laughs> 네. 네. 진짜 힘든 날이죠. 오늘 같은 날, 예, 예, 움직이면 하면, 예, 땀이 나는데, 분재 뭐, 가을에 이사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가을이나 봄에. 이 제일 더운 날 이사를 하셨네요. 네. 예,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 하여튼 뭐, 저기, 땀 너무 많이 흘리지 마시고, 예, 물도 많이 드시고, 예, 이
아, 이거?
근데 옛날에 이거 키웠 예전에는 여섯 살하고 이학년이라고.
무서운 여름날 잘 지내셔야죠. 아이고. 예, 우리 사장님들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데, 아이고, 예.
어느 놈은 그걸 플라스틱을 쪼개고 도망가더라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니, 엄청 아직 새끼네. 소리가 들났네.
여기, 여기로 뽑을게요. 이건 뭐, 이거는 쓸 것 같아. 날아가겠네. 이건 난다는 거는
예.
아직 새끼야. 근데 이게 다 큰 건데, 얘네는.
사람 거지.
아니요, 더, 더 클걸?
장수풍뎅이.
조금만 우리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우리 사장님들. 예, 조금 더 들어오실 때까지, 한 백 명, 예, 들어오실 때까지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용해주지.
한 오 분만 있으면은 아마 들어오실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저거 한 번도 못 잡아봤거든. 시골 살면서.
예.
저거, 오 킬로짜리.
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 고양이가 다 잡아먹어서.
아, 이거는, 어, 이게, 그 사무실이 그냥 나갔다가 오십 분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시 찾는다고 오비에스에다 이제 시공한 옵션이 아니면 아예 까만화면으로 나오다가, 여기저기 뺐다가 꼈다가 하는 하니까 일단 속도는 일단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진행되는 게 걱정이에요.
예. 지금 몇 분이나 오셨어요? 아, 그래요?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이거가
예. 곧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더운 날
잠깐만 이 작품 내리고요. 그거 올려주실래요?
시원한 날
어떤 거요?
저, 그, 석화에.
그런
이거 내리라고요?
예, 예.
뭐가 이렇게
이 번이라고요?
예. 이왕이면은,
지금 기다리면서 사람들 들어올다고 기다리고 있고, 요거를 그냥 이거는 그냥 제 감인데 중간에 일, 이 분 이렇게
예.
나중에는 밖에 타이머 계속 한번 해야겠다.
아,
기본적으로는 컴퓨터
어, 지금 이제 한 팔십 분 들어오셨네, 이제. 네.
맥은 옛날에
자, 우리 사장님들, 예, 불편하게 해드린 것 같습니다. 뭐, 본인은 아니지만은, 예, 컴퓨터에서, 예, 예, 가장 그 클라이막스라는 그 순간을 <laughs> 앞두고, 예, 최고의 그 피크 시간인데, 예, 갑자기 수습됐습니다요. 네. 다시 재부팅했습니다. 네, 나갔다 들어오시느라고, 예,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우리 소개 선생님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날씨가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습하고요. 예, 이 기계들에게는 아주 가장 취약한 환경이거든요. 저희가요. 이, 이거 뭐냐, 어디 있어요? 위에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예, 이거, 이거, 예, 예. 예. 음. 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아, 그러니까 돌돌님께서 또 말씀하셨지만은 조금 더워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자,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조금, 조금 가벼운, 이제 후반부, 아니, 후반부라겠다. 이제 조금 가벼운 걸로 하고 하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오천 뭐 좀 저렴한 거 없어요? 저렴한 거?
사십만 원대.
아이고.
음, 이렇게.
오케이. 예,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아, 성수님 그 해야 되겠네.
그거 보고.
아, 요, 요, 요거 먼저 해주시죠.
이거 놔두고.
예, 그건 좀 더 이따가 해야죠.
이거
예. 예. 이제는 좀, 좀 이제, 예, 우리 고객님들 들어오시는 거 보면서 판단해가지고 좀 저렴한 걸로 주세요. 네. 자, 이거 내리고 좀 저렴한 걸로 주시고. 예. 예. 저쪽에서 조금 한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없어요? 사오천 없어요? 아니, 그, 그 노아시 같은 거 주세요, 노아시. 그, 그 노아시, 그 뒤에. 네. 어, 이쪽에도 뭐 저렴한 거 있잖아요.
삼십오만 원짜리.
그래요? 뭐 그 정도야, 뭐. 어. 야, 그런 것 같아요, 사늘님. 네. 어떻게 그래도 금방 들어오셨네요, 사늘님. 네. 자, 이럴 때 조금 싸게 사셔야죠. 자. 아, 예. 애기감나무인데 잘생겼습니다. 네. 자, 품종까지 알았으면 좋았을 건데, 자, 암나무는 이백 퍼센트 확실하고요. 예, 암나무는 확실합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 잠깐만요. 그걸 얼마짜리예요? 어? 누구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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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노아시 명석이라고요? 아이고, 우리 사장님은 그냥 멀리서 보시고도 사진으로 보고도 아실 수 있으세요? 자, 자, 우리 사장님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노아시. 자, 수고는 여기까지만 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이 추구하는, 어, 수고는 여기까지죠. 자, 도장지는 이제 굵히기 위해서 이제 하고 있어서, 키우고 있어서, 자, 수고 이십오, 이십오고요. 자, 암나무입니다. 자, 수폭이 삼십이입니다. 삼십이. 잘생겼습니다. 아주 똘똘하게요. 네. 봐보십시오. 근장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명성이네요. 품종 있네요. 아, 품종이 있네.
제가 쓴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어.
제 채팅방 보고 쓴 거예요.
예?
제 채팅방 보고 쓴 거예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니, 그, 그러면, 그, 저, 모, 모르시는 거예요. 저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아, 깜짝 놀랐네. 그냥 노아시로 팔아야 돼. <laughs> 우리 매니저님이, 예. 예. 자, 자, 우리 매니저님이 명성이라고 우리 김춘서 사장님이 쓰셔가지고 진짜인 줄 알고, 예. 이, 이거, 노아시 이 모습을 보고 품종을 아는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네. 네. 자, 아, 그것도 좀 주세요. 그것도 싸게 팔아래요.
이 누구 출구자가 누구예요, 출로 해놔.
추. 예, 추로 해야죠. 잠깐만요. 그 취소했던 거잖아요. 낙찰 받으시면.
취소한 거죠?
예, 잠깐만요. 예. 상태, 예, 추. 예. 좋은 거라고요. 예. 좋은 작품입니다. 예, 작품이 보시면은 노아시를 이렇게 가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 이렇게 가지 배열을 갖추기가 쉽지 않잖아요. 예. 자, 노아시, 뭐, 다른 어떤 그 수종보다도 만들기가 어렵고 시간이 걸리는, 예, 수종이죠. 자, 제가 수고 이십오에 수폭이 삼십입니다. 자, 출발가 이십칠만 출발합니다. 이십칠만요. 예. 이십칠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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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만 출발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이제 들어오시기 시작하셨어요. 자, 입찰하십시오. 김추섭 사장님, 저기 뭐냐, 돈 버셨으면 나무 사셔야죠. 예. 자, 희망가 받겠습니다. 그래도. 자, 시간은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초 동안에, 자, 자, 편안하게 금액 쓰세요. 사시고 싶은 금액 부담 갖지 마시고, 예, 제가 되도록이면은 팔려고 하는 입장에 있어서, 예, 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제 희망가를 받는 겁니다. 자, 예, 애기감나무요. 자, 편하게 쓰십시오. 편하게. 아주 편하게. 예, 십만 원부터, 예. 아, 석 달 일한 돈을 못 받으셨군요. 환장하겠네요. 예. 자, 호시아나 분재님 감사합니다. 십오만. 예. 아, 십, 제가 얼마, 이십칠만 출발했는데, 호시아나 분재님, 이십만 원 쓰셔도 되는데, 이거. 이십만 원 쓰십시오. 예. 오늘 고생하셨는데, 땀의 대가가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이십만 원. 예. 사실 지금 희망가가 저기 삼십오만 원이에요. 예, 열매만 열렸으면은, 예, 그만한 가치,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작품입니다. 잘생겼어요. 아주 잘생겼어요. 생긴 것도. 이 사이즈에서는 노아시가 이렇게 잘생긴 나무가, 예, 많지 않습니다. 예, 조금 이제 장가지만 좀 더 잘 받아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호시아나 분재님이 또 불세식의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얼른, 얼른 다 하시래요. 예. 자, 밑줄 빨리 그어주세요. 네, 빨리 나왔습니다. 밑줄의 최고가 호시아나 분재님 이십만 낙찰입니다. 이십만. 네. 이번에는 심산해당 대실이네요. 심산해당 대실입니다. 아, 저, 예, 예, 심산해당 대실인데요. 잠깐만요. 아, 아, 열매가 근데 많이 안 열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예, 확실하게 열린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자, 수고 이십칠에 수폭이 이십사입니다. 마치 애기 사과처럼 열매가 큽니다. 보니까요. 예, 보시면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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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작품은 자, 역시 자, 십칠만 원 출발합니다. 예, 십칠만요.
이거 황실이라는데요?
황실이요?
네. 이거 황실에 써 있는.
어, 황실이네. 예. 자, 대실이면서도 향, 황실이네요. 예, 노란 열매랍니다. 노란 열매. 심산해당. 어, 심산해당 노란 열매. 어, 그러니까요. 그러면 조금 귀한 겁니다. 네. 흔하지가 않습니다. 심산해당 대실 중에서 황실은 귀합니다. 예, 소실은 많아요. 예, 황실이요. 자, 예.
이것까지는 하고
네. 아니, 좀 인원이 들어오셔야지. 그래도. 자, 십칠만. 자, 이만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오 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자, 삼칠님 어서 오십시오. 자, 삼칠님 십만 나오셨는데요. 고맙습니다. 제가 십칠만 출발했잖아요. 조금만 더 올라오십시오. 한 십오? 십오, 십오만 원까지는 돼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예. 희망가를 받는 게 잘못이었네. 십오만원요. 자, 십삼만 원까지 좋습니다. 삼칠님, 십삼만 원까지요. 네. 자, 십삼만 원 기다려옵니다. 십삼만 원요. 택배는 되지만 열매는 조금 이제 위험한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대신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니까요. 네. 예, 이 줄기 굵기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한번 봐보십시오. 예. 굵기가 십일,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예. 요렇게 조그만 하나씩 있는 상처들은 이제 시간 지나면은 다 아물 수밖에 없는 상처죠. 예, 이렇게 보시면은 밑자리를 굵히면서 도장시키는, 예, 과정이 있기 때문에.
군백이는 십삼 원 나왔어.
아유, 군백이니 감사합니다. 십삼만 원에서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빨리 들어오셨네요. 그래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아, 삼칠님이, 어이, 아이고, 삼칠님이 뒤집기 성공하셨네.
제가 동시에 나오셨네.
아, 삼칠님이 탱과 밑줄 사이에 들어오셨습니다. 밑줄의 최고가 삼칠님 십오만 낙찰입니다. 십오만 낙찰. 아이고, 네. 삼칠님 혹시 자료 좀 확인해 보십시오. 예, 자료 확인. 예. 자, 자, 우리 군뱅 회장님, 예, 아쉽게도 밑줄하고 삼칠님이 동시에 같이 나오셔가지고, 예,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석화인데요. 석화가 다 좋은데, 예? 그러니까 요즘 군뱅이 회장님이 대세예요. 예. 군뱅이 회장님이 지금 우리, 예, 분재계를 먹여 살려주시고 <laughs> 계십니다. 특히 우리 동막골 <laughs> 그렇습니다. 예. 자, 삼칠님 자료 좀 보내주십시오. 자료. 예. 아주 소품으로 다 좋은데 이 부분이 참, 아니 이거를 바짝 안 자르고 사리를 차라리 하시면 나왔을 건데. 예, 자, 이거 보십시오. 근데 일부러 숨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예, 약을 안 바르셨어요. 예, 아주 이렇게 딱 보시면은, 예, 자, 딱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자, 이 작품 원래는 오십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는 나무인데요. 십만 원 이상 최고가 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만 이상 최고가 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십만 이상이요. 예, 예? 그거 왜요? 아, 딴 거. 아니, 거기서 좀 저렴한 거. 아, 그거 누구 거요? 어, 어. 아, 가입돼 있다고요? 예, 비에이치 손님, 어서 오십시오. 그러면은 닉네임 변경하셨을까요? 삼칠님? 삼칠님이 뭐냐, 가입돼 있으시다고 그러네. 자, 그러면 한번 닉네임 변경하셨는지 한번 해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자, 자, 낙찰은 처음이신 것 같은데, 삼칠님. 삼칠님 닉네임으로는. 자, 하여튼 좋습니다. 자, 우리 비에이치 손님, 예. 자, 카운트, 텐 카운트 들어갈 테니까요. 예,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자, 이 상처 때문에 이 작품이, 예, 거의 헐값에, 예, 지금, 예. 아, 수고 안 쟀어요? 수고 수포가, 아, 참말로. 자, 수고 십칠이요. 자, 수폭이 이십일, 예, 줄기 굵기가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자, 예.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십만 이상 최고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자, 밑줄 조금 천천히 그어주세요.
아, 그 사이에 또 이제 막 이제 들어오셔갖고 입찰하시네. 자, 소객님 십삼 나오셨고요. 밑줄 조금 천천히 긋겠습니다. 자, 호박농장이 십이 득템하시려고 유영수님 나무 또 다시 시작하셨네요. 십, 십오, 비에 나그니 십사. 네. 제가 밑줄 그어, 그어달라고 할 때, 아, 밑줄 나와버렸네. <laughs>
지금 나와버렸어요?
황실 전 닉네임이라는 게 뭔 뜻이죠? 자, 밑줄의 최고가 유영수님 십칠만 낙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아이고. 예. 황실 전 닉네임. 예, 황실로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있습니다, 황실.
삼칠님 있으세요?
예, 황실 있어요.
예, 황실이. 아, 예. 그러면은 변경을 좀 해놓으세요. 삼, 삼칠이라고 써놓으세요. 예.
거기다가 그 낙찰자에다.
황실 전 닉네임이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네. 문자로, 문자로 꼭 주셔야 돼요. 문자로 제가 삼칠입니다 하고 주셔야 됩니다. 우리 삼칠님, 예, 우리 삼칠 사장님께서, 예, 문자로 그러면 저희만 알잖아요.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저희는 한두 분이 아니고 저희 그 등록돼 있는 분이 이천 분 정도 돼요. 그러기 때문에 중복되신 분들도 계시고 막 닉네임이 같으신 분들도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막 엉뚱한 분한테 내역서 날아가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 점들 때문에 좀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 이번에는 사호천인 소품이고요. 예, 잘생겼네요. 예. 자, 사호천, 예, 소품이요. 아, 고기 자갈자갈하게 아주 보면은요, 이, 이런 나무는, 예, 그, 그 흐름이 아주, 예, 기묘해요. 예, 그러면서도 뭘 말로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예, 그 사호천의 그 맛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고, 예, 이십삼, 수폭이 십사, 십사입니다. 십사. 예. 네. 자, 이렇게 보십시오. 예. 자, 자, 이 작품은 자, 이십오만 원 출발합니다. 아, 싸게. 이십오만요. 예. 자, 봐보십시오. 예, 이십오만 원요. 이제, 자, 많은 분들이 이제 들어오셨으니까, 자, 아, 아, 저한테는, 아, 예, 예. 저장되어 있네요, 사장님. 예. 예, 저한테는 저장되어 있습니다. 예. 또 꺼졌어요? 아닌데. 아, 아, 아니에요. 저 우리